자, 월드 보스 잡으면서 계속해서 템을 모아볼게요.
춤을 추자.
상급템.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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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차작, 착, 착, 착. 차작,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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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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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 에헤. 오케이, 나왔다. 상급템 나왔고.
계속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세요.
일단 잡으면서 템이 이제 잘 나오니까 퀘스트 깨기가 쉬워요, 나름. 자, 뮤이와 대화를 하라. 자, 말 타고. 뭐야? 지금 뭐 한 거야? 뭐 한 거야? 어우, 서브 퀘스트 왜 이렇게 많아? 서브 퀘스트 너무 많고. <laughs> 전이 뭐죠, 전? 메인, 서브, 전. 전이 뭐야? 무슨 전이야?
우리 일족 아닙니다. 우린 영혼이니까요.
캐서린과 대화하기.
그 영웅 속 요정에게 마정연맹의 힘을 보여줄 때가 왔다.
식인 막꽃을 물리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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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와우. 와, 이거 범위 공격 장난 아닌데? 그냥 여기 그냥 한 반에. 자, 무슨 스킬이었던 거야? 어? 자, 이건가? 후, 그냥 한 번에 잡아버리네. 아주 good이에요.
전령 비경 클리어하여 레벨업 경험치를 획득하세요. 이곳을 클릭하여 비경 에너지는 대량.
자, 에너지 주세요. 와, 에너지 주세요.
도전을 시작해봐요. 전령 비경 클리어하여 레벨업 경험치를 획득하세요.
오케이. 도전 시작! 챕터 9. 이게 메인 퀘스트인가? 자꾸 여기 있어요. 챕터 9를 깨라. 가볍게 상해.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갑니다. 두둔 뚜두두두 촤 촤. 한 명씩 잡을 때마다 20% 올라가네? 그럼 5번을 깨야 되는 거야? 튀어! 하늘에 날아가서 새처럼 공격하네? 너 새야? 너 새구나. 어? 너 새구나, 새. 두둔 뚠 뚠. 방패 위병. 오오오오. 총도 쏘고 방패로 막고. 하지만 내가 이겨버렸어. 가볍게 이겨버렸어. 마지막이다. 잡아라. 잡아. 후. 와, 빨리 잡혀서 속도감이 있어서 그건 좋아요.
어? 전령 소환 계약 획득? 뭐야? 뭔데 이거? 뭔데 뭔데? 뭐냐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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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형씨, 그것 좀 주십시오. 뭐 주신다면서요, 아이템. 탈 것, 생명의 책지. 오케이. 속성 강화할 때 쓴대요. 펫. 아니, 펫이 아니라 탈 것. 탈 것이야, 탈 것. 짱짱 짜라라라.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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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오케이, good. 오케이, 다 먹었고. 좋아요. 지금 어디로 가는 거야? 대현자? 아, 500만원 주네? 감사합니다.
성공입니다.
와, 각성 성공. 견습 댄서에서 초급 댄서가 됐어요. 아, 잠깐만. 아, 이게 각성이라고 하는 거야? 전직이 아니라 여기서는 각성이란 말을 쓰네요. 아, 스킬 해제, 기능 해제, 뭐야? 이거 스킬 해제 다 했다고? 헉! 오, 잠깐, 스킬이 생긴 거야? 그럼 감사하지. 저는 항상 새로운 스킬을 원하기 때문이죠. <laughs> 뜨든 뜨든 뜨 성호 잠입. 자, 뭐 스킬이 뭐 바뀐 건가요? 새로 생긴 건가요? 뭔가요? 짜잔. 뜨드든. 뭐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춤을 추다.
어리석은 인류야.
자, 보물 얻었고요. <laughs>
마룡님께 선물로 바쳐줄 것이다.
잡아라 잡아라. 빵.
날 죽이려고?
너구나. 네 녀석이구나, 보스가.
꿈 깨시지.
치명 일경을 막아 중상을 입어. 어? 뭐야?
야수 당신들은 신비의 사자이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이곳을 클릭하여 이곳을 클릭하여 이곳을
어떻게 된 거야?
안개를 몰아낼 빛이에요.
클릭하여 릴리와 다시 이곳을 클릭 이곳을 클릭하여 릴리와 다시 이곳을 클릭하여 이곳을 클릭하여 릴리와 다시 만나세요.
어디를 클릭하라는 거야? 어디? 어디를 클릭해서?
이곳을 클릭하여 릴리와 다시 만나세요.
어디? 클릭했잖아.
이곳을 클릭하여 릴리와 다시 만나세요.
어? 릴리? 어디? 클릭했잖아. 뭐야?
버그야?
이곳을 클릭하여 릴리와 다시 만나세요.
만났잖아.
이곳을 클릭하여 릴리 아이템을 수집해주면 계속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세요.
아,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ood.
제 생각엔 릴리가 원 폭풍성에서 온 소식을 들었어요.
캐서린, 폭풍 수호자. Let's go, let's go, let's go.
지원군이 도착했어요.
Let's go, let's go.
카오스 몬스터의 침입 사실은 어서 레오나르도. 몬스터의 목표는 빛의 결계를 지탱하고 있는 마법 수정을 파괴하는 거예요.
클릭하여 릴리 퀘스트 화면 오픈하세요.
도전하러 가기, 매칭.
반드시 막아야 해요.
Let's go. 한정 이벤트 길드. 오케이. 일단 가자.
수비군을 도와 성 동쪽의 마법 수정을 지켜주세요.
이벤트 길드? 저 지금 바빠요, 바빠. 퀘스트 깨야 돼서. 길드 이벤트가 있구나. 길드 이벤트 하면 경험치 줄 것 같은데. 일단 이거를 좀 깰게요. 길드 연애. 아, 지금 연애하고 있구나. 자, 잔치 열고 있대요, 지금.
수정은 파괴되었어요. 어서 시장의 수정을 보호하세요.
근데 일단 이 퀘스트, 파티 퀘스트 좀 깨고 들어가겠습니다. 뚜두두두두두두두. 자, 빵야. 오케이. 일단은
제가 있는 한 시장의 수정은 괜찮을 거예요.
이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절반까지 왔어요, 지금. 자, 레벨 200 찍겠는데? 오케이. 오, 안녕. 오, 잡았고요. 약간의 버벅거림이 있습니다.
당신이 아니었다면 어서 다른 곳에 가보세요.
약간 렉이 있지만 문제 없어요. 문제 없어. 잘 가고 있어요. 사령의 가디언을 쳐봐라. 아, 잠깐만, 다른 파티원 어디 갔어?
동쪽의 수정 두 개를 잃었으니 어서 상황을 레오나르도 장군에게 전해주세요.
그 파티 뭐야? 파티 어디 갔어? 아, 여기 있죠? 그래, 그래, 같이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자, 가자.
어서 폭풍성에서 몬스터를 막아야 레오나르도에게 방법을 물어보세요.
오케이, 마지막이다. 사령의 가디언을 물리쳐라. 아주
상황이 심각하지만 아직 희망이 있습니다.
뭐야? 돈, 1000만원, 1000만원, 2000만원, 2000만원, 2000만원. 오, 뭐야, 2000만원. 와, 1900만원. 돈을 왜 이렇게 많이 줘? 와, 감사합니다. 다 깬 건가?
뭐야? 다 깼어? 자, 그럼 나 길드 연애하러 갈게요. 자, 길드 연애 let's go. 연애를 하자. 자, 오, 경험치 194만씩 줘요, 분당. 자, 오, 뭐야. 불꽃 터뜨렸다. 메뉴. 자, 요리를 할 수가 있어? <laughs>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해가지고, 클릭 게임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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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 클릭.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자, 그래서 22 연타. 연타 끝났다. 끊겼어, 연타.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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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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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웬 끊기지, 연타가? 아, 요리 득점. 만찬이 시작되었다. 오케이. 마늘맛 스테이크를 제가 만들었어요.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아, 진짜 웃기네. 아, 맛보기. 자, 제가 만든 건데. 오케이. 자, 먹으면 경험치를 주는 거구나. 오케이. 자, 오케이. 아, 진짜 웃겨. 근데 별로 참여하는 사람이 없네요. 한 명 있는 건가? 아, 진짜 웃겨요. 일단 제가 차린 음식이니까 많이 드십시오. 용족 보물 이벤트는 뭐야? 200레벨? 오케이, goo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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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good. 룬 오픈. 룬을, 아, 오케이. 저거 도전해가지고 룬 얻으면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good. 자, 일단은 길드 연애 열심히 하겠습니다. 해답? 아, 뭐야. 세종대왕 업적. 한글 창제. 아, 오케이. 아, 조땡님이 회장이네, 저 사람이. 이걸 맞추면은 뭐 다 할 수 있대요. D? 뭐야. 이 사람 천재잖아. 어떻게 다 맞추는 거야. 슈아.
굿입니다. 그때 이거 정답이 다 나왔던 것 같은데. 두두두두두두. 아, 근데 저 여기서 경험치 많이 얻고 있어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라 라. 경험치. 띵 뜨드드드드 뜨드드드드. 아, 이거 정답 맞추는 거 끝인가 이게? 이거 제가 안 맞춰도 다 된다고 했거든요. 봐볼게요 한번. 그쵸, 된 거죠? 보상 된 거죠? 잠깐만, 뭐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저 사람 근데 혼자서 하는 거야? 이 사람이 회장이래요. 길드원 대장. 대장님! 대장님! 말. 자, 뭐 <laughs> 나가겠고요. 다른 거 한번 하러 갈게요. 아까 다른 퀘스트가 있었거든요. 자, 다른 거. 놀 거? 아니, 놀 거 아닌데? 아, 용족 각성 이거 같은데? 아닌가? 자, 이벤트 뭐 있었던 것 같은데 말이죠. 에? 뜨드드. 용족 각성 새로운 이벤트 떴고요. 뜨드드. 용족 보물. 잠깐, 와, 뭐가 많다. 자, 뭐가 많은데? 잠깐만, 그게 아니라, 아, 여기 있다. 길드보스 타락천사의 연호 일괄 신청. 길드보스 7분 뒤에 근데 뭐 아까 떴는데. 자, 뭐 메인 퀘스트나 깨고 있죠 뭐. 자, 월드 보스 잡으면서 경험치 얻는 겁니다. 뜨드든 샥.
춤을 추다.
이제 귀속 보상이네. 귀속 보상이라니. 귀속 보상이라니. 으아. 자, 잡으라 카야, 잡으라 카야, 잡으라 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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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야. 잡아야 한다. 오, 이제 좀 세네. 오, 보스답네. 오, 이제 좀 센데 잘 안 잡히네요. 보스다워. 호! 잡아. 누가 이기나 해보자. 누가 이기나 해보자 이거야. 누가 이기나 해봅시다.
춤을 추다.
누가 이기나 해봅시다. 오케이, 160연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힘을 내. 힘을 내요. 힘을 내요. 잘하고 있어요. 자, 레벨업. 자, 레벨업 하고. 이 장비 장착하는 거 없나? 띵. 좋게 마크, 아니, 좋게 그 한 번에 딱 그 장착하는 게 없나요? 일괄 장착. 그게 좋은데. 삼키기. 냠냠냠냠냠. 오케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좀만 더 힘내.
춤을 추다.
조금만 더 힘내. 다 잡았어. 월드보스 도전 체력 소모가 된다. 아, 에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조금만 힘을 내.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힘을 내. 길드 연맹 연회에서 맛있는 것도 먹었잖아.
춤을 추다.
오케이. 4급템 나오네. 아, 예. 근데 보스가 빨리 나와서 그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보스 나오면은 4급템 하나 더 장착할 수 있거든요. 잡아보지. 널 내가 잡아줄게. 근데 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좀 그렇긴 한데, 자, 괜찮아요. 보스 잡으면서 이런 거 해주면 돼요. 따다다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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에 몰아서. 저는 이거 한 번에 몰아서 하는 걸 좋아합니다.
춤을 추다.
왜냐면 이 수시로 이렇게 보상 받기 하는 게 피곤해. 그렇기 때문에 아, 이런 게 있구나. 띵, 먹어줘. 자, 먹어주고요. 장비. 전설. 오케이, 전설급이 좋은 거지. 전설급.
숨을 추가.
이게 장비 못하나 왜? 평점은 더 높은데? 4급과 3급의 차이인 거겠죠? 자, 온라인 보상. 일괄 수령. 오케이, 일괄 수령 있잖아. 이게 되게 좋잖아. 좋아, 일괄 수령이 있어야지. 따당 따당 따다. 자, 보스 잡을 때 이런 거 해주면 진짜 좋아요. 보스가 좀 시간이 걸리니까 이런 거를 해주면 좋습니다. 수령. 일괄 수령 없네. 일괄 수령 플리즈. 일괄 수령 플리즈 플리즈. 오케이. 아직 좀 남았죠? 그럼 또 강해지기 해서 전임 분해 딱 해서 전임 강화, 자동 강화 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자, 해주고 또 강해지기 해서 스킬 육성, one click level up 따다닥 하면 한 번에 따다닥 돼버리고요.
숨을 추가.
PVP. 잠깐, 이거 뭐야? 아, 스킬 4개구나. 뭐가 좋은 걸까? 이거 좋은 거 같은데? 이거 바꿔.
숨을 추가.
아, 잠깐만, 비교해볼게요. 뭐랑 바꿔야 되지? 아니, 스킬을 다 못 써? 아쉬운데? 아쉽잖아. 잠깐만. 오케이, 나왔죠? 오케이. 오케이, 저거 바꿔야겠다. 저 필요 없어.
계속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세요.
오케이, 나가주고요. 스킬 바꾸겠습니다.
화영, 매혹적이고 위험해.
스킬을 어디 갔어? 스킬을 어디 갔어? 뭐야? 넘어가는 거야. 뭐야? 멈춰, 멈춰, 멈춰. 오케이, 스킬을 설정 가서 자, 이거를 이거랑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좋아. 이 범위 공격이 더 효율적일 것 같아요.